안녕하세요. 빈터여행티비입니다. 오늘은 경남 거창에 위치한 우두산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우두산은 Y자형 출렁다리로 유명하며 높이는 천사십육 미터입니다. 아홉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졌고 산의 형세가 소머리를 닮았다 하여 우두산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비계산과 연계하여 산행을 하였는데 경사도가 사십 퍼센트를 웃돌아 비계산까지는 힘든 산행을 하였습니다. 조망이 시원시원하고 곳곳에 기암괴석이 자리잡고 있어 힘든 줄 모르는 산행이었습니다.
산행 후에 들린 Y자형 출렁다리는 국내 최초라고 합니다. 입장료는 삼천 원인데 이천 원은 지역 상품권으로 줍니다. 하절기 마감 시간은 십칠 시 오십 분. 의상봉과 고견사 쪽을 탐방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아주 만족할 만한 산행이었습니다.